할렐루야, 행복한 쉼터 사랑의 채널 GOOD TV 대표 기도 프로그램 능력의 기도 시간. 여러분 늘 이 시간을 사모하고 그리고 기다리고 있는 줄 믿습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함께 능력의 기도의 시간 함께하기를 원합니다. 오늘도요, 우리 능력의 기도를 함께해 주실 우리 안양 생명나무교회 손명숙 목사님 함께 하셨습니다. 목사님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목사님 늘 바쁘시죠?
반갑습니다. 아, 예.
네, 목사님 제가 요즘도 계속 목사님 방송을 보면 매스컴에 보면 너무 바쁘시더라고요.
네. 아, 예.
특히 생명나무교회 이름 참 예뻐요.
아, 예.
교회 자랑 좀 한번 해주세요.
자랑, 자랑이라는 것은 우리가 주님이 함께 하심이 자랑인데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제가 감사한 것은 우리 성도들이, 예, 다들 일꾼이라는 거. 예.
아, 그렇죠. 최고죠.
예, 그래서 제가 마음 놓고 일할 수 있다라는 거.
네. 네, 네.
예. 얼마나들 다 무슨 행사를 치르거나 할 때 정말 열심히 다 알아서 하세요.
와, 네. 목사님 진짜 행복하시겠어요.
아, 예. <laughs>
<laughs> 그리고 또 생명나무 교회가 또 많이 알려진 것이 목요 찬양 집회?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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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목요 찬양 집회도 좀 소개 좀 해주세요.
그냥 우리가 뜨겁게 찬양을 할 때 전 이런 말을 많이 해요.
네. 네, 네, 네.
찬양을 선포 찬양을 해라.
아, 네, 네.
예, 예. 근데 그 선포 찬양 속에서 회개가 터지고, 예, 또 뭐 선포 기도를 통해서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래서 갈 때는 이상하게 막 사람들이, 예, 막 너무 기뻐하면서 돌아가는, 예, 그런 역사를 많이 봅니다.
네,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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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와, 저 오늘 선포 찬양 정말 의미 있는 것 같아요.
예, 네, 네, 예, 너무 습관적인 찬양을 해요.
그래서 네, 맞습니다. 요즘 한국 교회가 그죠.
예, 예. 근데 찬송 속에 하나님이 역사하시거든요.
아멘, 아멘, 아멘.
네,
그래서 우리 생명나무교회의 목요 찬양 집회가 많은 분들이 참석하고 알려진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laughs> 네,
네, 또 능력도 나타나고요. 또 병고침의 역사도 일어난다고 제가 들었는데 어떠세요?
네. 이상하게 뭐 우울증 환자도 오시면 별거 하지 않아요.
네네네. 네.
그런데 그분들이 막 나중에 우울증이 떠나가 버리고, 예, 그런 역사도 있고, 뭐 토해내는 분도 계시고요.
와, 아멘. 네네네. 네네. 네네네.
눈물 많이 흘리시기도 하고 막 그래요.
네네.
예.
하나님 말씀처럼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그랬는데 선포 딱 하고 찬양 드리니까 능력이 나타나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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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사님 최고입니다.
<laughs>
<laughs> 그래서 오늘도 한번 우리 각종 기도의 사연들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이 사연들을 놓고 우리 함께 기도할 때 오늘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그런 기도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라고요.
네, 네, 네,
자, 오늘 첫 번째 사연 함께 나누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네네.
자, 아이디가 희야맘이라고 합니다.
네.
목사님께 기도의 요청을 드립니다. 우리 아들은 어릴 때부터 비염으로 고생하고 있습니다. 밤이면 코가 막혀 잠을 잘 못 자고 낮에도 입으로 숨을 쉽니다. 무엇보다도 오래된 축농증으로 인해서 코나 입에서 냄새가 나는 것 같아서 대인 기피증도 생기는 것 같아요. 병원에 가서 장기간 치료도 받아보았지만 효과는 그때뿐입니다. 주님의 은혜로 치료받을 수 있도록 기도해 주세요. 이렇게 사연을 보냈네요. 목사님, 권면의 말씀과 기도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를 들었습니다.
네네.
우리가 80년대 이전의 삶과 80년대 이후의 삶이 이제 어떤 우리가 이런 문명이 발달하면 하는 만큼의 누가 치이느냐 하면 사람이 치여요.
네네. 네. 네네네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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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공해, 스트레스 뭐 이런 걸 해서 그렇게 아토피, 비염 이런 것들이 많다고 그러는데, 아, 정말 아토피 심한 사람을 보니까 눈 뜨고 볼 수가 없었어요.
그렇죠. 네네네네. 네네. 아, 네.
이게 정말 뱃속에서부터 이런 것들이 이제 이미 생겨나서 나온다 그래요.
아, 그렇구나.
이거 정말 우리가, 저는 이제 이런 기도도 하지만 우리가 아이들을 가졌을 때, 이걸 가졌을 때 제가 그런 기도를 해준 적이 있었어요.
네. 네. 네네.
근데 공해로부터 막아주세요 라는 기도를 해준 적이 있었거든요.
아, 아멘, 아멘. 네네네네. 그렇죠.
또 놀랍게도 아이들이 예쁘게 피부를 타고났더라고요.
아, 네.
근데 이 시대가 지금 필연적으로 물의 오염, 공기의 오염, 예, 그다음 자동차 등등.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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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네.
근데 우리가 살기는 좋은데 이런 걸로 인해서 우리들에게 많은 문제가 온다고 해요. 그리고 살기는 좋아졌는데 스트레스는 더 심해지고, 예, 거기서 오는 문제들이라고 합니다.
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예.
아, 목사님 말씀 듣고 보니 정말 그런 것 같아요.
네네네.
오늘 목사님의 능력의 기도를 통해서 우리 아토피가 깨끗하게 물러갈 줄 믿고 목사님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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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시간에 우리 방송을 통해서 비염, 아토피, 그 다음에 뭐 이런 이제 문제들이 가지고 계신 분들이 해결되기를 원합니다.
네. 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아멘.
히야맘. 네. 사랑의 하나님, 오늘도 주께서 함께 하시고 우리를 정결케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의 스트레스는 곧 우리 안에서 일어나는 욕망, 또한 아버지 우리 뜻대로 되어지지 않는 문제들 때문에 우리가 스트레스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들이 되게 하옵시고 거룩한 영성으로 회복시켜 주시옵시며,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 우리가 필연적으로 고통분담할 수밖에 없는 이 공해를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서 먼저 아버지 우리들을 지켜주셔야 되겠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이제는 녹색 환경으로 아버지 모든 사람들이 인식을 하고 정부로부터 아버지 녹색 환경을 권장하는 가운데 있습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 시대 이후가 더욱더 아버지 좋은 피부를 가지고 아버지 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 오늘도 이렇게 아버지 하나님의 고통 중에 있는 이들을 예수의 이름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아멘. 아멘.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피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피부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생각을 맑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영혼을 맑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이런 모든 고통에서 놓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 함께 하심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맞습니다, 목사님. 목사님의 기도를 듣고 또 권면의 말씀을 듣다가 보니까 정말 오염 심각한 것 같아요. 이 오염을 통해서 목사님 녹색 환경 말씀해 주셨는데, 정말 그게 진리의 말씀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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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네. 자, 다음 사연 우리 한번 또 보도록 할까요?
네.
다음 사연은 아이디가 자유라고 하시는 분이 사연을 보내주셨는데요. 저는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아이들을 모두 학원에 보내고 있는데 회의감이 듭니다. 아이들의 이 적성이나 재능을 키워주지 못하고 오로지 공부만 시키는 것 같아서요. 명문대에 가려고 공부했던 청년 세대들은 극심한 취업난에 시달리고 있고 너도 나도 공무원 시험에 매달리는 현실에서 우리 아이들에게 같은 길을 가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공부 중심적이고 사교육이 만연하는 우리나라의 교육 현실이 심히 걱정스럽기만 합니다. 학원에 보내지 않으면 뒤처질 것이 겁이 나네요. 목사님, 우리 아이들의 교육 문제를 위해서 기도 부탁드립니다. 이렇게 보내셨네요.
이 엄마는 이미 많은 것들을 좀 이제 간과한 것 같아요.
네. 아, 예, 예, 그렇죠.
예, 그죠? 회의도 느꼈고, 근데, 정말 여기서 자유치 못한 분들이 너무 힘들어해요.
네네. 네. 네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제 이 허탄함을 언제 느끼냐면, 많은 물질을 들여서 공부를 시켜놨는데 취직도 안 되죠.
네. 그렇죠.
공무원 시험도 최대 지금 많이 몰렸다고 그래요.
아, 예.
근데 다 떨어지는 거예요. <laughs> 그러니까 다른 건 못하겠고 자꾸 공부에 매달리고요.
네. 네네네.
예, 그러면서 거기에서 이제 회의들이 오고, 더 중요한 것은 조금 더 가서 이제 세상에 뛰어들어 보니까 어렵잖아요.
네네. 네. 그렇죠.
공부가 다가 아니라는 것.
네네.
여기에서 이제 부딪히기 시작하니까 고통을 하는 거예요.
음.
자녀들이.
음.
이 고통을 바라보는 부모들이 또 안타까워하고요.
네네.
그 다음에 이제 결혼을 시켜보니까 부모들이 아, 이거 아니다.
네네.
<laughs> 이걸 느끼는 거예요.
네네네네.
그래서 자식 키워도 소용없다 이런 말들을 너무 많이 해요.
맞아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너무 많이 해요.
네네네네.
예, 근데 우리가 조금 여기에서 자유했으면 좋겠다.
그렇죠.
이제 입시도 다가오는데 그런 공부하지 말란 얘기는 아니에요.
네. 네.
인재가 있어야 나라도 돌아가는 것이고, 예, 또 뭐 모든 것이 그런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자, 조금만 좀 우리가 자유했으면 좋겠다.
네, 네.
예, 이 엄마가 정말 귀한 걸 깨달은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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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쵸? 예. 자, 우리 기도해드리겠습니다.
네, 그럼 <laughs> 예, 예.
<laughs> 예, 전 굉장히 마음이 확 열리는 느낌이 들어요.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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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목사님, 저도 그런 것 같아요. 네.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이제 입시를 앞두고 있는 아버지 모든 학부모들의 마음, 또 우리 학생들 마음, 이 시간 어루만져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미래의 모든 것들을 주께 맡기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늘 현실에서 울고 웃고 좌절하고 낙심하여서 고통하는 이들이 아버지 없게 도와주시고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하나 우리가 공부하지 아니하고 무엇이 되려는 건 아니지만 하나님 앞에 아버지 여기에서 묶여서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며 때로는 고통하고 때로는 눌려있고 때로는 아버지 하나님의 참으로 허망함 속에서 아버지 너 때문이야 원망하며 아버지 가정들이 아버지 참으로 파괴되어지고 아버지 서로 아버지 짓눌려 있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닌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오늘 이 시간도 하나님 귀한 가정이 하나님 아버지 귀한 것을 깨달았나이다. 오늘 이 시간에도 입시를 앞두고 또 하나 울고 웃고 하는 모든 가정들에게 자유함을 주시옵소서.
아멘.
자유함을 주시옵소서.
아멘.
이 아버지 하나님 이제 이 자유함 속에서 하나님의 아버지 영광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심령이 가난한 자가 되어질 때에 하나님 이들의 삶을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시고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께서 오늘도 이 기도를 들어주실 줄 믿습니다. 이 한국 땅에 많은 이들이 눌리기보다는 자유함을 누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축복의 가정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홀로 영광 받아주실 줄 믿사옵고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아, 목사님, 그 말씀이 딱 맞는 것 같아요. 자유함.
네.
자유함에서 정말 우리가 회복되어야만 우리 아이들을 올바른 신앙교육을 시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네. 네, 예. 우리가 사실은 자녀들부터 기도는 해요.
그렇죠.
그런데 눌리는 삶을 살아요.
네. 음.
눌리는 사람은 삶을 살 것인가?
네.
누리는 삶을 살 것인가?
와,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예.
야, 진짜 명언입니다. 명언, 목사님.
네.
어찌 보면 이제 오늘 우리가 이런 기도의 시간을 통해서 많은 우리 성도들이 또 다른 깨달음이 있었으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지네요.
네.
네, 감사드리고요. 자, 이번 사연은 지금까지는 문자 사연이었다면 이제 우리 전화 사연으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이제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 사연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네.
네. 자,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목사님.
네, 본인 소개 좀 잠깐 해주시겠습니까?
네, 저는 부천에 사는 부천에 중동 순복음교회 다니는 이경숙 집사입니다.
아, 집사님이시군요.
네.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능력의 기도 시간에 우리 기도해 주실 손명숙 목사님 나오셨는데요. 인사 좀 나누세요.
네, 목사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우리 목사님 뭐 능력의 종인 거 이미 알고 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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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오늘 이렇게 전화 주셨는데 기도의 사연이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아, 요즘에 저희 친정 어머니께서요, 많이 편찮으셔서 지금 병원에 계시거든요.
네. 아, 네.
그래서 이제 제가 매일 가다, 이제 엄마한테 병원에 매일 가다시피 하는데 많이 힘드셔요.
네네. 아, 그 어머니는 어떤 질병을 갖고 계세요?
지금 연세가 많으신데 갑자기 한 2달 전부터 식사를 좀 못 하셔가지고 다른 질병은 없고요.
네네. 네. 네네.
식사를 못 하셔서 이제는 2달 전부터는, 2달 전에는 잘 걸어 다니셨는데 지금은 완전히 이제 걷지도 못하시고 와상되셔서 지금 식사를 전혀 못하고 계시니까 이제 그게 제일 문제고요.
네. 아, 네. 네네네. 네네네.
그래서 이제 걱정이 돼서 지금 기도를 좀 부탁을 드려봅니다.
네. 아, 그러셨군요.
네.
어찌 보면 딸로서 어머님을 위해 기도가 절실히 필요할 텐데, 우리 목사님, 네, 권면의 말씀 좀 해주세요.
집사님.
네.
아, 어머니가 예수 믿으시는가요?
네, 권사님이세요.
아, 그러시구나.
음,
예, 예.
네.
자, 우리가 육체는 한계가 있지만,
네.
음,
예, 육체는 한계가 있지만, 예, 우리가 그 에녹이라든가 이런 분들을 보면
네.
음,
죽음을 보지 않았다고 해요.
네.
음,
예, 우리가 그 병상에서도 어머니에게 주의 이름을 부르고 주님을 의지하는 것을 자꾸 이제 말씀을 드리세요.
네.
음,
네. 제가 가면 제가 엄마, 네.
네, 그리고 우리 이제 자녀로서의 굉장히 답답하거든요, 우리가.
음,
네.
예, 기도밖에 없는 줄 압니다.
음,
네.
우리가 해드릴 수 있는 거는 한계예요.
네.
네.
주님이 하셔야 돼요.
네.
집사님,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사랑의 하나님, 귀한 딸의 애타는 아버지 하나님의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육체는 한계가 있지만은 분명히 성경에서 바라볼 때에 죽음을 보지 않은 자들이 있고 육체의 고통에서 자유함을 얻어 하나님 주님 부르실 때에 아버지 아멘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아버지 주께로 돌아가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고통을 바라보는 딸이 너무나 안타까워합니다.
주님.
우리 권사님에게 이 시간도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믿음을 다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주의 이름을 부를 때 고통이 사라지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예수의 이름으로 아버지 하나님이 이제 천국을 사모할 수 있는 귀한 딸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시고 귀한 딸의 애타는 마음 중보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하나님 그러므로 모든 자녀들과 모든 관계단자들에게도 이 복음이 전파되는 역사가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아멘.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고 하신 주님, 그 능력이 아버지 오늘도 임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아버지 이렇게 사모하는 마음 가지고 아버지 방송으로 주님 앞에 기도 드리옵나이다. 예수의 이름으로 명하노니 모든 것에서 자유할지어다.
아멘. 아멘.
영육이 다 자유할지어다.
아멘.
우리 권사님도 자유케 하여 주시옵시고 이 애타는 딸도 자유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축복의 사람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주님 홀로 영광 받아 줄 줄 믿사옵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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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자, 믿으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네, 우리 집사님.
네.
네.
네, 오늘 우리 목사님께서 이렇게 기도해 주셨는데 딸의 이 기도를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들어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늘 우리 목사님께서는요, 또 잊지 않고 늘 함께 기도해 주실 걸 믿고요. 우리 또 인사 좀 나누세요. 그만 우시고. <laughs> 네, 네, 목사님과 인사 나누십시오.
감사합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네, 집사님 용기 내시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자, 우리 이 집사님 힘내십시오. 이 딸의 눈물의 기도, 오늘 간절한 눈물의 기도가 우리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자, 목사님, 이제 우리 열방을 위한 기도의 시간입니다. 요즘 정말 우리나라에 이 신앙교육이 또 자녀 교육의 문제가 가장 심각하다고 하는데 목사님 생각은 좀 어떠세요?
예, 지금 우리 한국교회 문제가 청소년 문제라고 하잖아요.
네네. 네네네.
예, 청소년 자꾸 준다고 하는데 우리 지금 입시가 다 와가는데요.
네. 네네네.
예, 우리나라 전체를 놓고 볼 때도 너무 그 공부에 너무 그냥 부모도 지치고 아이들도 지치고 그러는 것 같은 조금 내려놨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네.
우리나라가 지금 현실들이 바뀌고 있잖아요.
그렇죠.
예, 뭐 공부를 위해서는 자유교육을 위해서는 부모가 다 올인을 했어요.
맞습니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예, 삶 전체를 올인하고 뭐 집 팔고 뭐 이래가지고도 막 올인을 하고 했는데 그렇게 스펙을 땄지만 아이들도 조금 인격적으로 예, 장애가 돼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네.
예, 세상을 잘 모르고요.
음.
스펙은 땄는데 취직이 안 되고요.
음.
스펙이 있다 보니 함부로 들어갈 수는 없고요. 거기에 갈등하는 너무 고통스러운 그런 부모들을 많이 이야기를 들어요.
네. 음. 네. 네, 네.
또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우리 기독교적으로 볼 때 부모님들이 공부해야 되기 때문에 교회 가지 말라 그러고 시험 기간이다.
네, 네, 네. 음.
이제 곧 입시가 다가오니까.
네. 음.
그런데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네네.
지혜도 하나님이 위로부터 내려줘야 되겠고 본인들이 우리가 또 아무리 많은 스펙을 가졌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하면 네, 그 삶이 공허할 수밖에 없거든요.
아멘. 음. 아멘, 아멘. 네. 네, 맞습니다.
그래서 우리 한국교회 청소년 문제가 살아나야 되겠고, 예, 그래서 정말 이를 위해서 우리가 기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네. 아, 맞아요. 오늘 목사님, 우리 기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네네네.
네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입시를 놓고 학생들도 너무 지쳐있고 입시가 끝나고 나면 자살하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부모들이 아버지 하나님 입시를 위해서 진을 다 빼고 있습니다.
주여. 아멘.
하나님, 먼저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인생 전체를 맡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무엇보다도 우리 아버지 이제 한국교회가 청소년 문제가 살아나야 되겠습니다.
아멘.
공부 때문에 아버지 하나님을 등지고 시험의 아버지 이제 결과 때문에 하나님 앞에 예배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는 이 시대가 하나님 아버지 차후에 이제 아버지 차세대들이 복음을 이어가야 될 텐데 아버지 여기에서 떨어지는 이들이 많고 갖가지 문제가 왔을 때에 갈등하며 고통하는 이들을 참 많이 봅니다.
음. 주여. 아멘.
하나님 아버지, 이제 우리가 능력자로 가는 이 시대에 현실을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지게 도와주시옵시고 먼저 기독교인들이 기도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신뢰하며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아버지 우리가 먼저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하여 주옵시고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그들의 아버지 분량을 따라 하나님이 이끌어 주시옵소서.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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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그러므로 하나님 나라가 회복되게 하여 주옵시고 가정들이 아버지 하나님의 이제 기쁨으로 감사를 먼저 찾는 귀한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짓눌려 있던 아버지 학생들이나 부모들이 자유함을 얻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아멘.
주께서 함께 하심을 믿사옵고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아멘.
저 목사님, 정말 목사님의 기도를 들으면서 다음 세대 정말 중요하고 한국교회가 다음 세대를 위해 준비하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그죠? 네. 어찌 보면 요즘 목사님, 이제 목사님 사역 중에는 정말 집회 사역도 많고 또 부흥의 사역도 참 많지 않습니까?
네.
앞으로 지금 계획이 또 있으실 텐데 우리 GOOD TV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목사님의 집회에 많이 참석하고 싶을 텐데요. 좀 안내 좀 해주셔요.
예, 11월 6일부터 그 화암동굴 아시잖아요.
네. 네네.
예, 거기 앞에 있는 교회에서 또 집회가 한 주간 있는데 아마 그쪽 강원도에서 많은 분들이 저를 기다리고 있고요.
네네네. 예. 네. 아, 강원도에서.
네, 네, 네.
네네네네.
그리고 또 11월 셋째 주인가 거기에도 우리 교회 좋은 교회 부천에서 예, 이평찬 목사님 교회에서 예, 또 집회가 있고요.
네. 네네네네. 네네네네. 아, 예, 예. 아, 그렇군요.
뭐 일일 집회 이런 것도 많이 있고 그렇습니다.
네네. 네네. 아, 그렇군요.
예.
뭐, 목사님의 집회는 늘 파워가 있을 것 같아요.
<laughs> 감사합니다.
아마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 우리 손명숙 목사님 집회에 참석하기를 원하는 분들은 우리 목사님 그 안내 기도 후원 그 전화번호가 나갈 텐데 한번 문의하셔서 장소도 좀 확인하시고 꼭 참석하셔서 은혜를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예. 네. 네.
또 목사님의 또 목회 사역, 또 이 집회 사역에 늘 능력이 나타나기를 저도 기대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목사님. 자, 오늘 이렇게 귀하게 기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 네.
오늘 이렇게 목사님 이 기도를 들으면서 많은 시청자 여러분이 위로받았을 줄 믿습니다.
아멘.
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네. 자, 우리 GOOD TV 능력의 기도를 사랑해 주시는 시청자 여러분, 그리고 성도 여러분 감사합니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를 향하신 하나님의 뜻이니라 말씀하셨는데 늘 기쁨의 신앙생활, 능력 있는 삶을 사시기를 바라면서요. 오늘 순서는 여기서 모두 마치고 다음 우리 능력의 기도 시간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목사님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이고, 예, 감사합니다.